눈앞에 웃고 있는 널 바라만 보았어. 알아주고 싶지만 겁이 났나 봐. 근데 지금 밀어내려 해도 어느새 다가와. 햇살보다 더 환하게 미소를 건넨 너. I want you, I need you. 언제든 내 곁으로 돌아와줘. 나는 너라면 눈부시게 봄날 같아. 그래 너라면 It's alright. 사랑인가 봐. 하루하루가 오직 한 사람 나를 숨쉬게 한 키가 큰 나무처럼 기다려줬어. 생각만으로도 참 따스해져. 내게서만 쉴 수 있는 걸. 나는 너라면 It's alright. 눈부시게 빛나는 봄날 같아. 그래 너라면 It's alright. 사랑인 거야. 누구보다 너니까. 빛이 나 나의 세상 속에서 환하게 빛이 나.
그럼 안녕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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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에, 지, 앞, 예. 감사합니다. 애지, 애지양님, 애지양님. 여러분들을 만든 신조어군요. 애지양님. 애기 때도 지금도 앞으로도 예뻐. 어, 여러분들한테도 해주고 싶은 말입니다. 여러분들도 앞으로도 예쁠 거고 지금도 예쁠 거예요. 네, 애기 때도 예뻤을 거고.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조, 아 나도 줘, 나도 줘요. 슬로건.